자, 이제 요 페이지입니다. 물리 기초 첫 번째부터 갈게요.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오늘 나눠준 유인물이야. 물리량이야, 물리량. 자, 이 영상은요. 자, 이 영상은 현장에서 설명한 영상을 찍은 영상으로 우리 음, 세준반과 미육반 참고 영상으로 제공이 될 겁니다.
이야.
자, 물리량. 물리량. 내가 물리의 기초. 하지만 물리의 기초를 다 다지면 어, 나도 물리하고 싶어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실제로 그것 때문에 물리를 선택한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물리량.
있었어요.
가짜겠냐, 그러면? 진짜지? 자, 두 가지입니다. 물리량. 스칼라량, 그 다음에 벡터량. 스칼라량, 벡터량. 이 두 가지를 정리해야 됩니다.
좀
스칼라량은 얘는
아니요, 안 됐어요.
좀 달라서
크기, 스칼라량은 크기만 있어요. 크기. 크기.
미안해.
오늘 나눠준 유인물. 여기 앞에, 여기 앞에.
뭐야, 저 위에다 저거 갖다
왜 저걸 안 해?
어, 양 옆에 빈 공간에다가.
적는다. 갖다 적어.
되니? 갑니다. 자, 그 다음에 벡터량은 크기도 있고 방향도 있어. 크기와 방향 같이 갖고 있는 거야. 야, 물리를 하려면 물리에서 다루는 기본적인 물리량을 알아야지. 화학을 하려면 원소를 알아야 되는, 물질의 세계에 빠져들어야 되는 것처럼 물리도 이 물리량을 아셔야 되는데, 얘는 뭐가 있냐면 질량, 질량의 방향 있을까요? 어?
아니요.
선생님 저는요 남쪽으로 오십 킬로미터예요. 말 안 되잖아.
오.
그치? 자, 질량, 그 다음에 부피.
오.
방금 오 한 건 날 비웃은 겁니까? 질량, 부피, 그 다음에 뭐야? 길이, 길이, 질량, 부피, 길이. 또 속력, 속력, 속력이, 속력은 크기만 있어. 어? 삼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per sec 뭐 이런 거 속도 다른 거지.
속도랑은 달라요.
다른 거야. 그래서 여기다 미리 적게. 벡터리 여기 속도가 있어. 근데 설명할게 좀 이따. 자, 질량은요. 질량의 기본값이 뭘까요? 그램일까요? 킬로그램일까요?
킬로.
킬로그램.
그렇지. 어디는 이렇게 똑똑하니? 부피의 기본값은 뭘까요?
미, 미터.
리터, 리터, 리터,
제곱.
그럼 보자.
리터, 세제곱미터. 맞아. 리터는, 리터는 이렇게 퉁쳐. 이렇게. 이게 세, 세제곱미터.
나도 아무거나 알아.
아니, 근데 저 안
아니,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건 세제곱 센티미터 되겠어?
이건 써봐.
그냥. 하여튼 리터. 리터고, 자 보세요. 일로, 일로 잠깐 올게. 밀리리터. 밀리리터가 뭐냐면, 누구, 얘가 씨씨야, 씨씨. 어, 씨씨도 부피야. 우리가 주사를 놓을 때에는 씨씨 다 놓잖아. 영 점 영삼 씨씨.
아.
그건 뭐다? 영 점 영삼 밀리리터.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야. 여러분 그 페트병 오백, 삼백오십 밀리리터. 봐봐. 그러면 삼백오십 밀리리터면 일 씨씨면 얼마나 작은 거니? 그지? 주사를 막 십 씨씨 놓지 않을 거 아니야. 어? 아주, 아주 소량을 넣잖아. 그러니까 감을 잡으라고. 주사에 들어간 양이 매우 적은 양이야. 영 점 오 씨씨. 우리가 드시는 저게 삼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저거를 삼백오십분의 일 한 거에 절반 한 게 영 점 오 씨씨잖아. 감이 와? 매우 적은 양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고, 길이의 기본 단위 뭘까요?
미터.
미터.
미터, 미터, 미터. 속력은 미터 per sec.
미터.
미터 per sec. 미터 per sec는 뭐냐? 거리를 시간 나눈 거야. 이 per가 나누는 거야. 맞지?
네.
공식이 단위인 거야. 공식이 단위. 자, 그 다음 벡터량. 속도, 속도 이제 대표 힘이야, 힘. 힘은 벡터량이야. 왜? 크기도 있고 방향도 있으니까. 맞지?
네.
또 뭐가 있어? 가속도. 가속도. 이것도 바로 벡터량이야.
A.
가속, 그렇지. 가속도 A. 자, 속력은요, 이게 V, V. 얘는 뭡니까? velocity라고. Velocity. Velocity, T. Velocity. 자, 그런데, 그런데 얘는 크기만, 얘는 속도는 방향도 있는 거야. 동쪽으로, 아니 북쪽으로. 이게 방향도 갖고 있는 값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이동거리, 그 다음에 변위.
안 보이네.
변위. 위치의 변화. 변위는 위치의 변화야. 이동거리 S야, S. S. 변위는 S 화살표야. 변위. 이동거리는 그야말로 물체가 이동한 모든 거리야. 물체가 이동한 모든 거리. 이동한 모든 거리. 변위는 뭐죠? 변위는 처음, 그 다음에 나중. 처음과 나중을 직선으로 이은 거야. 감이 안 오죠? 그럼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변위와 이동거리. 자, 보세요. 자, 이게 출발점. 자, 보세요. 이렇게 이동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얘가, 얘가 오 미터라고, 오 미터. 자, 그럼 이 녀석의 이동거리 얼마일까요? 오
오
오 F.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변위는 처음과 나중, 변위도 오 미터.
오 미터.
하지만 동쪽으로 이동거리 변위, 이동거리 변위, 이동거리. 어, 그러면 변위 같은 경우도 방향이 있으니까 여기 변위 들어가요. 변위. 변위도 벡터량. 아, 미안해, 미안해. 변위도 뭐다?
스칼라량.
스칼라의 변위.
변위. 여기는 뭐야? 이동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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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서 이 미터 거리분의 시간, 거리, 거리분의 시간, 거, 미터 per sec 할 때 얘가 뭐야? 얘가 이동거리야. 이동거리. 이동거리. 오케이, 오케이. 계속 갑니다. 쭉 봐. 자, 보세요. 얘. 얘가 요렇게 갔어, 이렇게. 이게 십 미터야, 십 미터. 그러면 얘는 이동거리 얼마야?
십 미터.
십 미터.
십 미터.
뭐해?
변위는?
동쪽으로 십 미터.
그렇지, 십 미터.
동쪽으로 십 미터.
내가 어떻게 나와?
자,
야, 거기 있으면 나도 안
야, 옆으로 빠져요.
뭔데? 어디로? 저 저기 들어가.
여기 여기 뒤에서.
뒤로 가.
갈게. 음, 좋아. 그 다음에 얘가 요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더 갔어, 이렇게. 한 십, 이건 십오 미터야, 십오 미터. 십오 미터로 할게. 얘는 십오 미터. 그 다음에 동쪽으로 이 느낌 오죠?
미터. 동쪽으로 십오 미터.
자, 근데 이제 이 다음에 문제 이렇게 가서 요렇게 돌아, 이렇게 왔어. 그러면 얘는 이동거리 얼마죠?
아,
십 미터.
이, 자, 봐봐. 이동거리
이동거리는 이십
이십, 이십 미터.
십오에서 오로 오가 더 왔어.
미터.
오가 더 왔어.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이십 미터.
근데 변위는 처음에서 나중 이렇게 이은 선이야, 이렇게.
아, 십 미터.
얘는 동쪽으로
십 미터.
십 미터.
십 미터.
음.
맞죠?
오.
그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갈라지죠? 변위는 뭐다? 처음과 나중을 이은 거야, 이렇게. 이은 거. 변위. 위치의 변화. 변위의 뜻은 위치의 변화야. 위치의 변화. 위치가 어쨌거나 갔든지 말든지 와서 여기 온 거야, 이렇게. 여기 딱 도착한 거야. 위치의 변화. 처음, 나중. 위치의 변화. 변위는 위치의 변화야.
근데 출발점이 다르면 알 수 없어요.
위치의. 그렇지. 출발점 같다라고 이제 가정하는 거지. 어? 얘는 그래서 shift라고 그래, shift. shift라고 그래, shift. 우리가 이제 그 자판을 shift 누르면 이제 타자 바뀌잖아. 그런 느낌이야, shift. 자, 그, 보세요. 하나 더 할게. 얘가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왔어. 이동거리는 십오에서 십오니까 이동거리는
사십, 아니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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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변위는 영.
영.
오.
영이에요. 영인 거야. 알겠죠? 자, 여기서 이제 바로 가야 돼. 바로. 세 번째, 이에서 세 번째가 뭐냐면, 그래서 속력, 속력 V와 속도, 속도 V인데 화살표, 이렇게 방향, 이렇게. 자, 속력 V는, 보세요. V는, V는 T, 시간분의 뭐다?
거리.
이동거리. 그치, 이동거리야. 얘는, 얘 속도 V는, 얘는 시간분의 S인데 이거야. 그럼 뭐, 뭐가 들어간 거야? 분자에.
변위.
그렇지. 변위.
변위야, 변위. 변위? 훌륭해, 훌륭해. 얘 한번 보자, 얘 한번, 얘 한번 보자. 만약에 요렇게 왔을 때, 요렇게 가서 반환점 찍고 갔을 때 걸린 시간을 십 초라고 할게, 십 초.
네.
그럼 이동거리는 십분의 이십이죠? 이십.
네.
속도가 얼마야? 이, 이십 미터니까 이십이 미터 per sec. 변위는, 변위는 십 초, 똑같이 십 초. 십 초인데 얼마야?
이십, 아니 십,
십, 십이야. 십. 십 미터. 그럼 얘는 얼마야?
일 미터
일,
일 미터 per sec.
per
어, 동쪽으로 일 미터 per
일 미터 per
여기 머리 안 보여.
sec. 알겠지? 알겠지, 얘들아? 알겠죠? 어?
네,
얘들아, 요거 기본이야, 기본. 기본.
근데 이렇게 했다 다시 이렇게 돌아가.
그, 그래도 어차피 처음과 나중을 이으면 되는 거야. 이동거리 늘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얘는, 얘는, 얘는 V고, 얘는 V고, 얘는 V, 요. 속력, 속도, 속력, 속도. 뭐가 다르다? 분자가 다르다, 분자가. 얘는 이동거리, 얘는 이동거리, 이동거리. 얘는 이동거리. 얘는 뭐다? 얘는?
변위.
얘는 변이야, 변이. 얘는 변위. 저기 적어놨네, 이렇게. 얘는 변인 거야. 알았죠? 어.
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스칼라량, 벡터량 이해했고, 그 다음에 속력까지, 속도까지 이제 이해를 한 거야. 알겠죠? 아, 방향이 있구나. 방향이 있구나. 그거 이해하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냐면요. 지울게요.
네. 저 지워도 되는 거 아니야?
지워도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어, 깜짝이야. 자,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는 저 이거 하려고요. 가속, 아, 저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와,
가속도 A. Accelerate에서 A야. Accel, accel. A, 가속도 A.
속도에
가속도는 이겁니다. 가속도는, 어, 얘는, 얘는 시간 분의
어.
속도의 변화량이야.
속도의 변화.
속도의 변화량. 그 속도가 변했다는 얘기야. 그지? 속도가 변한 거야. 그러면 물리에서 뭔가 변했다라고 하는 건 이겁니다. 자, 자, 이 변화량을 물리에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나중에서 처음을 빼는 거야.
음.
나중에 처음을 빼는 거야. 어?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 어떤 물체가 있습니다. 이 물체, 물체 질량이 일 킬로그램이에요. 얘는 A라는 물체예요. 그지? 이 물체에 힘을 줬어요. 힘, 힘 F를 줬어요. 그럼 이 물체는 속도가 변할 것이야.
음,
처음엔 정지야, 정지. 정지. 영에서부터 속도가 십, 이십, 삼십 이 속도가 변했어요. 초당.
네,
초당 속도가 변했어. 얼마만큼 변했죠? 십만큼 변했어요. 초당.
네, 십이, 초당,
얼마만큼 변했죠? 또 십만큼 변했어요.
초당. 그러면 자, 요 구간만 넣어볼게. 나중에 얼마죠? 나중에 이십.
이십이요.
처음에 얼마죠?
십이요.
이십, 십,
변화량이 얼마죠? 십. 걸린 시간이 얼마죠? 구간 속도가 일이야.
일 초요.
일.
일.
그러면 얼마죠 이거는?
십이요.
십이야. 십. 십. 그러니까 요건 뭐죠? 가속도가 십 미터 per sec 제곱이야. 왜냐면 이 속도가 미터 per sec인데 속도가 단위가 맞지? 한 번 더 시간 나눠주는 거야.
아.
그거 해볼게. 그거 해볼게. 소명씨 해볼게요.
네. 네.
쌤, 근데 일로 가는데 이 초가 걸린 거 아니에요? 일 초씩 일 초씩 가니까.
아까
아니, 저 구간만 본다고.
십에서 이십만 보는 거였잖아.
구간에, 구간에, 구간만, 어, 구간에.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초에 이십이 된 거지. 그러니까 요, 지금 중요한 건 속도 변화를 시간 나눈 거니까. 걸린 시간이 단시간 일인 거잖아. 변화량은 십인 거고.
아, 네.
그지? 자, 해볼게요. 봐봐. 잘 봐. 잘 봐. 얘를 단위로만 써볼게, 친구들. 얘를. 자, 미터를 뭘로 나눠? 시간분의 거리가 속도죠?
네.
네.
이걸 또 뭘로 나눠? 한 번 더 시간 나눠주는 거야. 그지? 이거 어떻게 구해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여기다 S를 곱하 날라가죠.
S 곱. 아니, 아, S
똑같이 S 곱해줘야지. 그럼 어떻게 돼? 그러면 날라가니까 미터 남고 S 제곱이죠.
S 제곱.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미터 per sec 제곱 되는 거지. 이게 가속도야.
아,
왜? 얘는 시간을 한 번 더 나눠주는 거야. 속도를 한 번 더 시간 나눠주는 거야. 알았지? 어? 자, 그리고 너무 헷갈리면 자, 쉽게 생각해. 속도는 미터 per sec, 가속도는 미터 per sec 제곱. 어? 왜 그럴까? 한 번 더 나눠줬다, 시간으로. 속도의 변화를 한 번 더 나눠줬다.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더 중요한 거는 어떤 물체에 힘이 작용하면 뭐가 변한다? 속도가 변하는 거야.
변합니다.
속도가 변한 이유가 뭐다? 힘이 작용, 작용했기 때문이야. 한 단계만 더 들어갈게. 봐. 근데 변화량이 얼마야? 속도 변화량이 십, 십,
십이요.
십,
십. 일정하게 변하는 이유는 이 힘의 크기가 뭐하다는 얘기야?
일정.
일, 그렇지.
일정하게 변합니다.
일정이야, 일정. 만약 힘의 크기가 만약에 십 뉴턴이면 얘는 계속 십 뉴턴의 힘으로 얘를 계속 밀고 있는 거야. 알았죠?
네.
네.
힘의 크기가 만약에 일에서부터 십 사이로 왔다 갔다 해. 그럼 얘도 속도가 왔다 갔다 왔다 하는 거야. 알겠죠? 알겠죠? 그래서 우리 자, 자동차에 보면 크루즈 이렇게 주행 있잖아. 딱 걸어놓으면 일정한 속도로 가잖아. 그러면 자동차에 계속 일정한 힘을 줘서 가게끔 하는 거야. 알겠지? 그거를 꼭 알아두셔야 돼. 여기까지 이해하시고. 됐죠? 됐죠?
예.
자, 오 번. 오 번이 이제 끝이에요. 오 번.
오 번.
선생님이
꺼져.
그럼 옆에라도 적으셔야 되는데, 포스트잇이라도 뭐. 오 번. 오 번이 좀 많은데, 오 번. 오 번은 그래프 분석. 지금 우리가 한 떠든 얘기를 그래프화 할 거야. 그래프. 그래프화 할 거야. 떠든 얘기를. 자, 아, 여기 세진반 분위기 너무 좋아. 자, 갑니다. 그래프. 어. 보셔요? 보셔요? 자, 먼저 이렇게 그래프, 이렇게 그래프. 여기는 시간, T는 시간이야, 시간.
네.
여기는 S 거리, 거리. 그 다음에 시간, 거리. 무조건 우리가 역학에서 이게 운동을 이야기할 때 무조건 가로는 시간이야. 무조건 시간. 해볼게. 자, 일 차 함수 그래프.
Y는 X.
그렇지. 자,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의미하는 건 뭘까요?
일정하다.
응? 응?
시간과 거리가 비례한다는
일 아니야? 일.
그렇지. 얘는 뭐야? 얘는 가로분의, 맞죠?
세로.
가로가 뭔데? 시간. 세로가 뭔데?
거리.
이게 뭔데?
속도.
오.
그지? 어, 됐어?
아, 네.
그러면 여기 일 번, 여기 이 번, 기울기 이거, 기울기 이거, 기울기 어떻습니까?
일정. 일정.
같아. 기울기 일정한 거야.
Y는 X.
그럼 속도가 뭐, 그럼 잠깐만, 정리, 정리. 속도는 뭐다?
Y는 X.
일정은
속도 일정이야, 속도 일정. 속도 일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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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뭔가 얘기하고 싶은 것 같은데, 속도 일정 잘 봐. 얘를, 자, 무조건 얘 T야, T, T. 얘를 V. 속도 시간 그래프를 바꿔볼게. 거리 시간 그래프를 속도 시간 그래프로 바꿔볼게. 속도. 이렇게. 어떻게 돼? 속도 일정하잖아. 속도가 일정하잖아.
음.
아, 바뀌는구나.
맞지? 거리 시간 그래프 일 차 함수는 속도 시간 그래프에 이거 맞아 틀려?
맞아요.
맞잖아. 맞지? 속도 일정해. 속도 일정하다고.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 속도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힘이 작용한 게 힘이 영일 때, 영일 때.
아니다. 아, 일정한
알지? 영일 때. 왜냐면 힘이 작용 속도가 변해야 돼요. 어, 선생님, 속도가 있잖아요. 이거는 처음 준 힘, 최초의 힘 이후에 힘이 주어지지 않은 거야. 마찰력이 없어. 그러니까 일정한 속도로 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더 이상 힘이 주어진 거 아니야. 만약 어떤 물체가, 승현아, 이 물체가 가는데 마찰력이 존재하면 결국 멈추겠지. 그럼 얘가 계속 속도가 십 미터 퍼 세컨로 계속 일정해. 그러면 마찰력 있어 없어? 없어. 미는 힘 있어 없어? 그것도 없는 거야. 그냥 처음, 처음에 그, 처음에 준 힘 때문에 처음에 힘을 한번 빡 주고 얘 사라진 거야. 그러면 그것 때문에 십을 유지하는데 멈추지도 않고 빨라지도 않아. 그 이후에 힘이 주어진 게 아닌 거야. 알았죠?
네.
등속. 자, 자, 요런 타입이 하나 있고, 두 번째 타입. 이제 요, 요. 잘 보세요. 두 번째 타입. 느낌을 좀, 자, 또 그래프. 얘는 무조건 T. 거리 그래프. 응. 요번에는, 요번에는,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이차 함수 그래프. 어렵지 않아요, 이차 함수. 제가 뭐라 그랬죠? 자, 요 점하고 요 점 비교할게. 기울기. 기울기. 이, 아이고, 기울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요거 T분의 S, 맞죠?
네. 네.
요거 기울기. T분의 S야.
네, S.
원래 티원분의 뭐, 티원분의 에스원 다 생략하고. 그럼 요때 속도를 브이원 할게. 요때 속도를 브이투라고 할게. 기울기가 커졌네? 속도가 어떻게 된 거야?
늘어났어요.
빨라진.
속도가 증가한 거야. 빨라진 거야. 그러면 브이원, 브이투, 브이투가 더 큰 거야. 이거 이해해야, 이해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렇지. 훌륭해. 자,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뭘로 바꿔줘야 돼? 브이티로 바꿔주는 거야. 맞지?
네.
네.
그러면 속도가 증가했어. 속도가, 속도가, 잘 보세요. 속도가, 속도가, 속도가 증가했어.
아,
맞지? 속도가 증가했잖아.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요때가 브이원, 요때가 브이투. 속도가 증가했어. 맞지?
힘이 있어.
그렇지. 속도가 왜 증가해? 힘이, 힘이
주어 사
증가했.
영이 아닌 경우야.
아니.
힘이 영이 아닌 경우야. 속도가 증가했잖아. 브이원, 브이투 증가했잖아. 봐봐. 이차 함수, 이차 함수 그래프가 뭘로 떨어지는 거야? 일차 함수 그래프로 떨어지는 거야. 일차 함수는 어떻게 돼? X축에 나란한 그래프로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데.
경.
알겠죠? 그러면은 얘는 하나 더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봐봐.
감소.
봐봐. 지금 속도가 보세요. 여기에서의 속도하고, 자, 요, 요 기울기는 또 뭐야? 기울기. 기울기는 T분의 V, V, V.
T분의 S V.
속력을, 속도를 한 번 더 시간 나눠줬어. 이거 뭐라고 그래?
가속.
T제곱 분의
그렇지.
가속.
가속도지.
아,
가속도. 또 얘, 얘 또 뭐야? T분의 V. 가속도. 가속도 일, 가속도 이. 어때, 기울기가?
예.
같아요.
일정해요.
일정하잖아. 그러면 또 그래프 그려야지, 하나 더. 하나 더 그려야지. 하, 그렇구나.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얘는 무조건 T야? 여기 뭐가 돼? 가속도. 어떻게 돼? 일정해.
아, 그렇지.
음, 뭐야.
그렇지.
뭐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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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거야. 이렇게.
가속.
맞죠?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시간 일, 여기 시간 이야. 여기 일, 여기 이. 어차피 기울기가 같다는 얘기는 속도가 같은 거야. 그러니까 가속도가 같은 거야. 그지? 그럼 얘는 뭐야? 얘는 가속도가 가속도 일정. 그 얘기 무슨 얘기야? 가해진 힘이 영이 아니고 힘의 크기도 뭐야?
영.
일정이야.
일정하다.
일정한 크기 지금 주어진 거야. 응?
자, 최종 정리. 최종 정리. 그래서 그래프를 요거까지 이해하면 다 이해한 거야. 역학의 기초는 다 한 거야.
저기 일에서는 가속도가 존재하지 않는 거죠.
여기 가속도 존재하지 않지. 왜 속도가 변하지 않았습니까? 가속도 좋은 질문이야. 얘는 A가 영. 자, 힘이 영은 A가 영인 거야. 그지? 힘이 영이 아니라는 얘기는 가속도가 존재하는 거야.
간다.
맞지?
네.
자, 그럼 그래프 보자. 그래프. 그래프의, 그래프, 그래프의 경향성이 이차 함수 그래프가 뭘로 가?
일 차.
그 다음 뭐야?
일 차. 수직선.
맞지?
음.
나란한 걸로. 됐니? 그래프가 된 거야. 이게, 이게 물리에서 역학, 물체의 움직임을 가지고 논할 때 이 기본이야. 이 다섯 가지가. 알았죠?
네.
네, 여기까지 정리를 할 거고요. 이 영상을 우리 그 지금 세준반 또는 미국반 모두 이렇게 좀 반복해서 보면 좋겠습니다. 영상 끊어주세요.